이백팔십 조 유벤투스 출발합니다. 유벤투스는 민첩과 짧은 패스가 올라갑니다. UT 호날두 금카 사용하셨구나. 톱에 비피가 투자된 만큼 성능이 확실하겠죠? 스피드 확실하고 중거리 좋고 커브 백삼십칠 나와서 감아차기 되고 헤더 백사십이 찍힙니다. 지단도 헤더 몸싸움 빨간맛 찍히고 스피드, 뭐 중거리, 패스, 커브 전부 다 괜찮은 능력치를 보여주는 지단. 호날두 백칠십오 조, 지단 십이 조. 윙어는 키에사와 네드베드, 스피드 빨라요. 중거리 됩니다. 양발 자원에다가. 근데 키에사 중거리 조금 아쉽죠. 백삼십삼. 크로스랑 커브 확실한 건 네드베드. 키에사는 크로스도 조금 아쉬워도 커브가 좋아서 크로스 막 올릴게요. 둘 다 스태미너 좋고요. 네드베드 십사 조, 키에사 칠 조. 볼란치는 로카텔리와 튀람. 스피드 빠른 건 튀람, 중거리 둘 다 되긴 하는데 튀람 중거리가 백삼십밖에 안 나와요. 패스 능력치 괜찮고 커브가 확실한 건 로카텔리. 튀람은 감아차기도 안 되겠다. 수비력을 보시면 두 명 다 꽉 차 있습니다. 로카텔리 이십사 조, 튀람 팔 조. 센터백은 루시우와 데실리오. 이 두 조합 쓰면은 수비 든든하죠. 둘 다 스피드 잘 나오고 수비력을 보시면 꽉 차 있습니다. 침투하는 선수는 데실리오가 다 막아줄 거고 루시우는 그냥 성능이죠. 루시우 십일 조, 데실리오 육 조. 풀백은 잠브로타와 다닐루. 완전 고급여를 쓰셔서 스피드 나오지. 둘 다 중거리까지 되겠네요. 패스 능력치 크로스 커브도 잘 나오고 수비력도 좋죠. 잠브로타 칠 조, 다닐루도 칠 조. 골키퍼는 급여 십짜리 슈체스니 키가 백구십육입니다. 가격은 삼조 팔천억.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 사, 둘둘 하나 하나. 톱은 뒤침 넓은 지역. 윙어들은 측면 위치, 측면 대기, 풀백들은 오버랩. 볼란치는 센터 커버, 공미는 넓은 지역의 팻박한 침투입니다. 이거 호날두 크로스 할 거면 지단을 빼주셔야겠는데, 중앙으로.
Above have lost their hold on me. 'Cause I'm a sinner. I'm not to say. So why do I turn away? Somewhere deep the deepest blue, I will find you.
You know I'll come running.
Just like my lucky number seven, you're my shooting star. We're running round in circles. Love feels so invincible. Feel you when there's no one around.
Calling out your name, calling out your name. Beating, hiding, I've been calling out your name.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Baby, when I'm gone, I'm gone for good. When everything falls apart,
Don't try to turn it to a fight. You know I love you by my side. Just don't stay the night. I know I must do what's right. I'm done being polite. Oh, don't stay the night. But there's never a right time. Only you.
You're the better ones, you can't go down.
이백팔십 조 정도 되는 유벤투스, 호날두한테 비피가 많이 투자된 만큼 호날두 성능이 잘 나옵니다. 헤더 되고 중거리 좋고 감아차기 되고 앞에 공간 있으면 퍼터 치면은 스피드도 나와서 돌파력도 있고 호날두를 많이 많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도 지단, 네드베드, 키에사 제 역할 잘해주고 로카텔리나 튀람은 좀 묵직하긴 해도 수비 잘합니다. 수비 라인도 크게 문제 없었고 이 풀백들은 급여 투자해준 만큼은 못 보여준 것 같아요. 제가 기대감이 컸나 봐요. 그리고 슈체스니는 일 인분 정도 했고요. 주인분은 수침을 못 쓴다고 했으니까 호날두 삐용이 켠 다음에 크로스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Agree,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